Good loving feels so numb. Rob me.
이제 저밀도 지역에서 학업을 했는데 왜 이 사람은 다시 시드니로 가서 일을 잡아서 일을 구하고 지금 이렇게 생활하고 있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이제 여러 계실 것 같은데, 앞으로 이제 영주권을 받기 위해서 어떻게 목표를 정했냐, 방향을 정했냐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솔직히 말하면 호주 오기 전에는 RSMS를 조금 보고 왔어요. 그래서 이제 IELTS도 미리 따놓고 학교를 졸업함과 동시에 저밀도 지역에서 RSMS를 바로 받아가지고 영주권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 RSMS 법이 이제 바뀌는 바람에 그냥 IELTS 점수, PTE 점수를 좀 고득점을 받아가지고 차라리 그냥 189 독립기술 이민이나 아니면 190 주정부 스폰 이렇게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제 시드니로 오게 됐습니다. 뭐 다른 도시도 많은데 왜 하필 시드니야? 일단 시드니가 제가 생각하기에는 브리즈번보다도 이제 일자리가 많고 멜번이랑 비교했을 때도 조금 더 많은 것 같고, 뭐 그래 해서 이제 시드니 왔죠. 우리 시드니에 친구들도 있고 이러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제가 해야 될 거는, 이제는 법이 다 바뀌어가지고 190을 하든 189로 하든 뭐를 하든 간에 기술심사가 제일 제일 중요해요. 기술심사. 학교를 졸업했으면은 이제 기술심사를 통과해야 되는데, 일단은 제일 큰 게 뭐냐면은 한 회사에서 1년 동안 일을 해야 돼요. 일단 1년 동안 일을 해야 되고, 내가 일을 구할 때 그 회사에다가 미리 얘기를 해야 돼요. 네, 이러이러이러한 거를 해야 돼서, 그런데 누구 회사에서 일을 하면서 이거를 해도 되겠냐, 오케이 하면 그 회사에서 일을 해도 돼요. 근데 나중에 이거 말 안 하고 있다가 나중에 사실은 이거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해도 괜찮겠나 이러는데, 아니 야 이거 처음에 나한테 말 안 했잖아. 우리 회사는 나 외부인 출입 금지. 여기서 외부인 누구냐? 기술심사 3단계에 실사가 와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TRA 기관에서 오는 거기 때문에 TRA 기관에서 3단계 때 실사가 와요. 실사가 와가지고 임마가 진짜 여기서 일을 하고 있는지, 여기서 무슨 일을 하는지, 그 사람이 이제 내가 어떻게 하는지 이제 평가를 하거든요. 근데 회사 입장에서는 이제 그런 거를 그냥 특히 그냥 외부인이 오는 그 자체를 꺼려하는 사람들이 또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다른 분들은 이제 기술심사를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이제 회사를 구할 때 그런 거를 미리 오픈을 하고 양해를 구하고 들어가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12개월 동안 일을 해야지, 그리고 그 중간에 또 실사를 또 통과를 하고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기술심사를 먼저 통과하는 게 일단 최우선이고, 이제 두 번째 PTE 점수. 저는 IELTS는 뭐 때리 죽어도 안 할 건데, 왜냐면은 뭐 IELTS는 저는 내랑 안 맞습니다. 안 맞고 너무 어렵고, PTE를 이제 공부를 사실 시작했는데 each 79점 이상, 이게 IELTS 8.0에 상하는 점수인데 79점, each 79점을 목표를 하고, 이거는 내 기술심사 통과하기 전까지, 뭐 기술심사 통과하고 나서 뭐 한두 달 정도 좀 뒤에 따도 상관없지만 하여튼 최대 1년 제가 보고 있거든요. 최대 1년간 79점을 목표로 PTE 점수를 획득을 하고, 자, 그럼 보세요. 영어 점수, 그 다음에 기술심사, 이게 다 통과되면은 저는 제 그 이민성에서 나와 있는 그 독립기술 이민 포인트가 몇 점이 되지? 75점이 됩니다. 75점. 경력 1년, 그 다음에 뭐 내 나이, 영어 점수, 뭐 저밀도 지역에서 학업, 뭐 그 다음에 2년 동안 학업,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계산해보면 75점이 됩니다. 아무것도 내한테 안 받고, 스폰 뭐 이런 안 받고 75점. 지금 현재 시점에서 이제 분위기를 보니까 이제 189 커트라인 점수가, 최신 커트라인 점수가 80점, 80점. 이제 80점 밑으로는 뭐 못 받는다 봐야지, invitation 189는. 그래서 이제 75점 가지고 이제 190을 저는 노릴 생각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190. 그 190도 EOI 신청하고 동향을 이렇게 살펴봐야 되겠지만은 아마 NSW, 그러니까 요 뉴사우스 웨일즈 주에서 EOI를 제가 신청을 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EOI가 좀 후달린다 하면은 뭐 이제 지금은, 아, 지금 바뀌었지. 489, 옛날 489지. 489이자 지금은 뭐지? 491. 이제 저밀도 지역에서 3년 동안 사는 조건으로. 하지만 뭐 그거는 이제 비자 받으면 바로 영주권 혜택이 준다더라고요. 뭐 그것도 나중에 옵션을 가져갈 수가 있고, 또 플러스 제가 지금 일하는 회사에서 졸업생 비자 끝날 때까지 일을 하고, 제가 invitation 190 뉴사우스 웨일즈 invitation 190 넣고, 또 뭐 다른 주에 뭐 491 비자 되면 또 넣고, EOI 넣는 거는 아무 문제 안 되니까 그렇게 넣고 할 거고, EOI를 넣었는데 아무 소식이 없다 그러면은 제가 지금 일하고 있는 회사에서 내 ENS direct entry로 좀 스폰서 해달라고 저는 그렇게 할 생각이거든요. 만에 하나 뭐 안 되면은 이제 그거는 마지막 옵션으로 가져가려고 하고 있는 거고. 그러면은 저는 보세요. 190, 489, 아, 자꾸 489라네. 190, 491, 그 다음에 ENS. 이 세 가지 옵션으로 갖고 갈 수 있는 거죠. 이게 뭔지 무슨 소리인지 도저히 모르겠는 사람은 그냥 찾아보면 다 나옵니다.
뭐 그렇게 저는 할 생각입니다. 일단 카트하고. 그러니까 뭐 호주 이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는지 뭐 궁금하신 분들 되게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게 영주권 받는 루트 되게 많아요. 되게 많아서 난 뭐 그 많은 방법은 내가 아는 것도 아니고 한데 일단은 기본적인 거는 그거예요. 영주권을 이 호주 이민성이 영주권을 주기 위해서는 그 요건들이 다 있잖아요. 요건들이 다 있는데 최소한 그 영어 점수는 거의 다 들어간다 보면 돼. 그러면 이 말은 뭐냐? 영어를 못하는데 이민 가고 싶은데 이민이 되겠냐? 이거는 좀 말이 안 맞겠죠. 그러니까 뭐 실질적으로 자기가 영어를 얼마나 구사하냐가 아니라 일단 그 요구 조건에 맞는 서류를 넣어야 되는 게 우선이니까 이제 어느 정도 영어 점수는 어떤 그 루트로 가는지에 따라서 틀리겠지만 영어 점수도 이제 영어 점수 최소한의 영어 점수는 좀 있어야 되는 게 맞겠죠. 예. 영어 시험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제가 아는 거는 뭐 PTE, IELTS, 또 뭐 이래 있던데 뭐 대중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게 IELTS, 뭐 PTE인데 IELTS도 도전 한번 해봤다가 IELTS는 저는 내랑 안 맞습니다. IELTS가 내랑 안 맞는 건데 하면 PTE도 도전해봤다가 뭐 또 PTE가 안 맞으면 다시 또 IELTS 가봤다가 뭐 어쨌든 간에 뭐 영어 점수 맞춰면 되니까 그렇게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무튼 뭐 호주나 뭐 다른 나라나 영주권을 준비하시는 분들 뭐 다들 쉽지 않은 그거를 하고 있겠지만은 한번 도전할 만한 그런 것 같다 나는. 맞지?
응.
내가 잘해야지. 아무튼 여러분 화이팅 합시다. 나 이제 수영하러 갑니다. 수영 못하는데 아 코에 물 들어오고 입에 물 들어오고. 가자, 끝. 수영 끝. 못하겠다. 오늘도 수고했다.